결혼하시고 나서 어떤 의견 충돌이 있을 때 누구 말을 좀 더 맞다고 생각하세요?
아, 사실 전 지민이 말이 무조건 맞다고 얘기를 합니다.
근데 오빠가 많이 우기는 스타일이라 오빠가 우겼다가 결론은 항상 제 말이 맞는 걸로.
지민이 말이 맞아요.
근데 오빠가 약간 고집이 있어서 내 말이 맞아도 오빠 의견을 항상
지민이 말이 틀려도 맞아요. 그게 결혼에 살아남는 방법이죠.
틀린 적이 거의 없어요.
예.
우선 저희가 한 5개 정도를 미리 보내드렸어요. 그죠?
네.
네.
아니요, 지금 봤거든요.
네, 그 대본도 우리 PPL 대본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하나도 안 보고 와요.
개그맨은 현장에서 애드립을 쳐야죠.
그럼 나는 뭐 탤런트니?
아나운서요.
입에서 발냄새 나는.
발에서 입냄새 나는 게 낫죠.
발에서 입냄새 훨씬 낫죠.
뭐야, 그럼 똑같잖아. 내가 비야.
아, 근데 나는 그래도 아예 입에서 발냄새 나는 애인 상관없는 게 나는 발에서 냄새가 안 나거든.
<laughs>
안 나거든.
애인, 나일 경우.
어? 오빠 입에서 내 발냄새 나면 괜찮아. 내 발냄새가 훨씬 나아.
그러니까 내 입에서, 이 주제는 뭐냐면 내 입에서 내 발냄새가 난다고.
오빠 입냄새보다. 근데 생각보다 오빠 발냄새 안 나.
나죠. 나는 발냄새 안 나.
근데 오빠 입냄새보다 오빠 발냄새가 훨씬 나아. 진짜로. 아씨, 입에서 발냄새? 발냄새가 좋으면 상관없는데 발냄새가 좀 심한 사람이.
발냄새가 좋을 수가 있어.
나 맡아봐!
그럼 서로 한번 맞게 할까?
그래.
일로 와봐. 안 나는 건 아니고 약간
안 나는데?
나는데 무슨 냄새냐면은 지하실 냄새?
여기 지하잖아.
<laughs> 약간 좀,
이 실내화 냄새인가?
나 발냄새 안 나.
아우, 맡기 싫어. 약간 이게 빨았나 보다. 이 향기 속에 군내가 살짝 나.
줘.
이게 이 냄새가 먼저 일단 나고. 아! 이씨.
양말 냄새가 좋네.
아.
지민아, 오빠 면도기로 네 겨털 좀 밀지 마.
어?
진짜
오늘 내가 어제 나시팀들하고 겨털 밀고 급하게 나오느라고 나도 나왔거든? 오빠 오늘 그걸 면도하고 있더라.
나 여기서 막 무슨 암내 나는 느낌이야 지금. 어?
나 겨털 5개밖에 없어.
아, 왜 네 걸로 밀어? 네 걸로. 왜 내 걸로 미냐고.
나 암내 안 나.
그러니까 겨털이 긴 남자.
아니, 긴 게 이제 얼마나 기냐 이거지. 겨털이 저 머리카락 정도로 저렇게 길어?
예, 예. 이게 나와있어.
어우, 나 너랑 결혼 안 했다 저. 어? 어?
오빠, 오빠. 오빠 내 겨털 어때?
웃긴데?
오빠 오늘 내 겨털 매직했어.
가위 있어, 가위.
머리 자르고 있어. 자기 머리 자르고 있어.
괜찮아.
미쳤나 봐. <laughs> 많이도 잘랐다.
아니, 미친.
만날 수 있어?
나 웃긴데? <laughs>
자기야, 아침에 딱 일어나가지고 여보 잘 잤어? 어?
짜증나.
어?
빗으로 빗어주고 싶다.
못 참겠다, 간지러워서.
어?
어?
아니, 근데 지금 의상에 잘 어울려서 괜찮을 것 같아.
아, 그래?
어.
사진 하나 찍어야겠다, 그래.
<laughs> 키스할 때마다 코털 내가 씹을 거 아니야.
어느 정도 기냐가 중요한 것 같아.
줘봐봐. 내가 해볼게.
아, 이거 한다고?
방금 떨어진 거 줘봐봐.
아니야, 그걸 여기 있다.
하나 더 있어.
여기. 우리는 토론은 안 되겠다? 뭔 토론이냐?
어때?
<laughs> 아, 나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때? 지금 만날 수 있어? 아침 눈 떴는데 오빠 잘 잤어?
아, 뭐만. 뽀뽀할 때 걷어야 돼, 이렇게?
응? 잠깐만 오빠 이러고. 응? 만날 수 있어?
지민아, 내가 웃겼으면 그거 갖다 쓰지 마. 어?
나 다 붙었어.
왜 이렇게 욕심을 부리니? 오빠가 웃겼으면 됐지. 어?